안녕하십니까. 오늘은 <clears throat> 칠월 육일입니다. 아, 네, 오늘은 새벽에 집에서 교회 올라오는데 어제보다는 확실히 좀 선선한 느낌이 좀 들어서 오늘은 어제보다 어제만큼 덥지는 않겠구나라는 음, 나름의 판단을 해보긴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 교회 특징이 하나 있는데 음, 저희 교회는 바로 옆에 전철이 좀 다니고 있습니다. 아, 예, 제가 그걸, 그 사실을 깜빡하고 새벽 예배 준비를 다 해놓고 창문을 열어놓고 선풍기 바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가 한 오 분 정도 남겨놓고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데 갑자기 전철이 지나가는 소리가 확 들리는 걸 느끼고서, 아, 우리는 제가 그냥 평상시 교회에 있을 때면 창문 열어놓고 이렇게 있을 수 있지만, 아, 지금은 그러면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아, 에어컨을 대략 한 오 분쯤 전에 틀어놓고 이렇게 온도를, 아, 자연바람이 아니라 아닌 에어컨으로 어, 낮추려고 하니 시간이 좀 더 걸리고 그렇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방송을 시작했더니 오늘 또 이상하게 인터넷 회선이 약간 계속 빨간 불, 노란 불을 좀 오고 갑니다. 계속. 음, 원래 오비에스에서 보면 파란 색깔로 계속 유지돼야, 녹색 색깔로 계속 유지돼야 좀 안정적인데 오늘은 좀, 음, 주변 환경이 갑자기 약간의 문제를 좀 일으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laughs> 쭉 가겠습니다. 쭉 가면서 우리 오늘 말씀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은 신명기 삼십 장입니다. 삼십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당신들에게 당신들이 받을 수 있는 모든 복과 저주를 다 말하였습니다. 이 모든 일이 다 이루어져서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쫓아내신 모든 나라에 흩어져서 사는 동안에 당신들의 마음에 이 일들이 생각나거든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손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한 주님의 모든 말씀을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키시고 당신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그 여러 민족 가운데로 흩으신 데서부터 다시 모으실 것입니다. 쫓겨난 당신들이 하늘 끝에 가 있을지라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거기에서도 당신들을 모아서 데려오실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당신들의 조상이 차지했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어 당신들이 그 땅을 다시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당신들의 조상보다 더 잘 되고 더 번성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의 마음과 당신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셔서 순종하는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당신들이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의 원수와 당신들을 미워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실 것입니다. 그때에 당신들은 돌아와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한 모든 명령을 지킬 것입니다. 그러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고 당신들 몸의 소상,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땅의 소출을 풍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쁜 마음으로 당신들의 조상이 잘 되게 하신 것처럼 기쁜 마음으로 당신들도 잘 되게 하실 것입니다.
당신들이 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그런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아, 오늘 말씀은 아, 크게 세 부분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음, 일단 시작 자체가 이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수없이 많은 경고 혹은 주님의 말씀을 따르게 될 때 받게 될 축복, 이런 것들을 하게 했지만 결국 너희들은 죄를 저질러 버릴 것이다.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어, 예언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너네가 돌이킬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죄를 저질렀을 때에 혹여라도 너희들의 마음 가운데 너희들의 귀 가운데 나의 말이 생각나거든 다시 돌아와라. 이것이 일 절과 이 절의 내용입니다. 바로 이어서 삼 절과 칠 절에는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아간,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셔서 결국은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러면서 구 절과 십 절의 마무리는 신명기 전체의 어떤 맥과 같은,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축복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부분이 신명기 삼십 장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음, 어찌 보면 미래 시제에 일어날, 미래에 일어날 일을 선제적으로 음, 예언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하는 그런 본문의 내용. 그리고 음, 신명기가 요시야 시대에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런 말씀으로 선포되어졌다고 한다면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질렀던 잘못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던 그 시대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질렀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면 우리를 용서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보여지는 과정 가운데 간절하게 바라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내용, 팔 절의 내용입니다. 그때 당신들은 돌아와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한 모든 명령을 지킬 것이다. 지킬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돌이킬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될 때 우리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선택들을 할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끝이다라는 생각, 우리의 자기가 인간이 갖고 있는 약점 중에 하나인 우울증에 빠지게 되거나 우울감에 빠지게 될 때 인간은 돌이킬 수 없는, 정말로 하면 안 되는 선택들을 할 때가 정말 많이 있는데, 그때가 되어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생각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본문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놀라운 축복과 놀라운 은혜의 이야기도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불순종하여서 결코 돌아올 수 없는 것 같은 그 다리를 건넜거나 강을 건넜거나 혹은 <laughs> 대양을 건넜거나 정말 더 이상 이것은 용서할 수 없고 이것은 보아 넘겨줄 수 없는 그런 것들이다. 그런 일들을 저질렀다. 라는 것을 알게 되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에도 돌아오라. 오늘의 본문은요, 음, 신명기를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고 그 네 부분 중에 세 번째 단락을 이십칠 장과 삼십 장으로 나, 나눕니다. 그 이야기에 오늘 우리가 같이 보고 있는 삼십 장의 내용은 그 세 번째 단락에 포함이 되어지는데, 모세의 입을 빌어서 마지막 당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당부의 간절한 바람과 본심은 뭐냐면, 너희들이 이러한 죄를 저질렀지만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자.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돌아오라고 부르고 계신다. 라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저희 어머니가 좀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제가 종종 말씀드리긴 하는데 요양원에 계십니다. 치매를 알, 알아서 더 이상 저희가, 제가 그 당시에는 결혼한 상태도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어머니를 케어할 수 없는 상황과 판단 속에 마음 아프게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신 지 햇수로 이제 칠 년째가 접어듭니다. 음, 그런데 그런 어머니께서도 지금은 <clears throat> 기억이란 부분 자체가 거의 망각되어진 그런 부분으로 시간들을 좀 보내고 계시고 몸도 너무 많이 쇠약해지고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 어찌 보면 어머니의 아픔, 어머니의 눈물 나는 그런 부분들, 어머니에게 잘못한 형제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형제들을 너무나 그리워하는 어머니의 마음, 모습들을 발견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자식 가운데 물론 저도 대상이 되어줄 수 있겠지만 어머니께 잘못을 저질렀던 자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경제적인 위기를 초래하고 이젠 어머니께 오지 못하고 있는 저희 형제들 중에 한 명도 또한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여전히 기억나는 게 있는데, 아, 어머니가 요양원에 가시기 전에, 치매가 심해지기 전에 명절 때가 되면 아, 그 당시 <clears throat> 아, 저는 삼 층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이십일 층짜리 아파트. 네, 거기에 저희 집은 삼 층이었는데 삼 층은 그래도 있다 보면 아파트의 입구 그리고 놀이터가 잘 보이는 그런 위치였었어요. 근데 명절 때만 되면 어머니는 아파트의 입구를 항상 멀찍이 바라보셨던 그런 장면들이 저한테는 좀 계속 남아있거든요. 근데 어머니는 결국은 그렇게 어머니에게 돌이킬 수 없는 경제적인 문제를 일으킨 자식을 기다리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음, 그 자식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놈은 엄마가 보고 싶지도 않나 뭐 이런 말씀도 하시기도 하고, 그래도 살아는 있겠지 이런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어, 어머니는 계속 그렇게 음, 어머니에게 음, 너무나 큰 위기를 음, 오게 했던 자식을 기다리고 계셨던 거죠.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도 음, 그렇지 않을까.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우리가 어, 경험할 수 있는 최대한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가장 가까운 사랑을 느끼게 해주시는 분을 어머니라고 보통 많이 생각하는데 딱 저희 어머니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에게 정말로 하면 안 되고 어머니를 너무나 위기에 빠뜨렸던 음, 그런 자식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어머니. 하나님도 그렇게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모세의 입을 빌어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미래에 혹은 지금까지 너희들의 삶을 돌이켜봤을 때 나에게 회복할 수 없는 것 같은 <clears throat> 잘못을 저지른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돌아와라. 돌아오면 나는 너희를 아예 품에 또한 안을 것이다. 음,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좀 들려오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아, 그런 하나님께서 또한 당부하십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십 절에 당신들이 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율법책에 기록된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그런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물론 이전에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것이 더 좋겠지만, 음, 그런 잘못을 저지르게 되는 상황 가운데 있게 될지라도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안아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래 주시려고 했던 그 복을 다시 누리게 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 돌아갔어요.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씀을 듣고 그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또한 바라며, 저도 또한 늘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제가 되어지기를, 또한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우리 모두가 그렇게 주님 앞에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믿고 바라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여기까지 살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의 시간과 궤적들 속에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은혜가 없는 것처럼 살아왔던 삶의 순간들이 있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고, 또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시간 속에도 그런 시간들이 있을까봐 두렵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우리 귓가에 계속 맴돌 수 있도록, 우리의 심장에 그 소리가 돌, 들릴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주님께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당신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